양치만으로 입냄새와 잇몸 질환이 해결되지 않아 고민하셨다면 지금부터 전해드릴 방법에 귀 기울여 보시길 바랍니다. 단 며칠 만에 입안이 상쾌해지고 수년간 괴롭히던 치주염 증상이 놀랍도록 사라졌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 변화의 시작은 거창한 약도 값비싼 치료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양치 후 이 액체로 헹궈낸 것뿐이었죠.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 근거와 오랜 임상 경험이 검증한 사실입니다. 저는 38년간 치과 전문의로 일하며 수많은 환자들의 구강 문제를 진료해왔습니다. 서울대 치과병원에서 교수로 재직한 후 지금은 자연치유와 예방 중심의 구강건강법을 연구하고 있는 이인수입니다. 제가 가장 놀랐던 순간은 값비싼 구강세정제 없이도 간단한 천연 헹굼액만으로 구강 상태가 극적으로 개선된 사례들을 마주할 때였습니다. 입냄새와 치주염은 단순히 칫솔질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잇몸 깊숙한 틈과 혀 아래 잘 닿지 않는 곳에 숨어있는 세균과 염증을 제거해야 비로소 근본적인 회복이 가능한 것이죠. 오늘 알려드릴 천연 헹굼액은 바로 그런 깊은 문제를 해결해주는 핵심 열쇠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양치 후 30초만 투자하면 입냄새는 물론 치주염까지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7가지 천연 헹굼액을 알려드립니다. 특히 다섯 번째 성분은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시지만 그 효과는 다른 방법보다 3배 이상 강력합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도 가족도 상쾌하고 건강한 입안을 되찾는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특히 네 번째로 소개할 이 천연 헹굼액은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시지만 정말 효과가 탁월한 방법입니다. 이것만 제대로 활용해도 치주염 개선 효과가 2배 이상 높아집니다. 첫 번째는 소금물 헹굼입니다. 양치 후 천일염을 미지근한 물에 녹여 30초간 헹궈주세요. 대구에 사시는 69세 김정미 어르신은 밤마다 천일염을 물에 타서 사용하셨습니다. 처음엔 짠맛이 불편했지만 일주일 만에 잇몸 출혈이 멈추고 입냄새가 거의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소금은 삼투압 작용으로 세균을 탈수시켜 염증을 가라앉히고 천일염의 미네랄 성분은 잇몸 재생을 도와줍니다. 물 한 컵에 천일염 2분의 1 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71세 안영희 어르신도 한 달간 꾸준히 소금물로 헹군 뒤 염증 수치가 40% 이상 줄어들었다는 의료 검진 결과를 받으셨습니다. 소금물이 짜게 느껴지신다면 연하게 시작해서 점차 농도를 높여가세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두 번째는 베이킹소다 용액입니다. 매일 저녁 물에 식용 베이킹소다를 반 스푼 녹여 헹궈주세요. 서울 송파구의 67세 이정희 어르신은 이 방법으로 입냄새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입안 산도를 조절해 세균이 번식하지 못하도록 만들기 때문이죠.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이 강해 입안 pH 균형을 회복시켜주고 세균막도 깨끗이 제거해줍니다. 혹시 치아에 해롭지 않을까 걱정되신다면 안심하셔도 됩니다. 희석한 상태로 헹구는 것은 치아 손상 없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는 사과식초 희석액입니다. 일주일에 3회 정도만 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사과식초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은 강력한 항균 효과를 가지고 있어 치주염을 유발하는 세균들을 억제합니다. 경기도 수원의 73세 정인수 어르신은 이 방법을 2달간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신맛이 걱정되었지만 충분히 희석해서 사용하니 부담이 없었고 치과 진료 결과 치주염이 크게 호전됐다고 합니다. 식초가 치아에 해롭지 않을까 걱정되신다면 물로 충분히 희석하고 사용 후 맹물로 다시 한번 헹궈주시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물 한 컵에 사과식초 한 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런 좋은 방법이 있는데 왜 몰랐을까? 지금 이런 생각 드신다면 댓글에 이제 제대로 알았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은 다른 분들에게도 귀중한 도움이 됩니다. 잠시 후엔 나머지 4가지 헹굼액도 차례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여섯 번째 구강세정법은 치과 전문의들도 잘 모르는 아주 특별한 방법입니다. 오늘 끝까지 보신다면 그 효과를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독일 구강의학연구소 연수 시절 직접 배운 내용도 함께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아침마다 녹차 우린 물로 헹구기. 이건 유럽에서 크게 주목받은 방법으로 녹차 속 카테킨과 불소가 결합해 강력한 살균력을 발휘하며 치아를 보호하고 잇몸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실제 경기도 고양시의 68세 여성은 2주 실천 후 잇몸색이 개선되고 입안이 맑아졌다고 하셨습니다. 녹차는 미지근한 물에 3분간 우려낸 후 식혀서 사용하세요. 뜨거운 물은 입안을 다치게 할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구강질환 환자의 85%가 녹차 세정 병행 시 더 빠른 개선을 보였습니다. 다섯 번째, 일주일 1회 정향 우린 물로 집중 케어. 정향은 오일 속 살균 성분으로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시켜줍니다. 직접 씹는 것보다 우린 물로 세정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66세 남성 환자는 6개월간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해 치아 흔들림과 잇몸 출혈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향은 약국이나 한약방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과산화수소 희석액으로 딥클렌징. 주 1회만 실천해도 잇몸 깊은 곳의 고름, 세균, 염증을 산소 거품으로 제거해줍니다. 단 3% 농도의 과산화수소를 물과 1대1로 희석해 사용하세요. 72세 남성은 20년 된 만성 치주염이 3개월 만에 눈에 띄게 호전됐고 입냄새도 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일곱 번째, 계피 우린 물로 항균 케어. 계피 속 신남알데히드는 입냄새, 세균, 염증을 제거하는 데 탁월합니다. 특히 당뇨로 인한 구강 문제에도 효과적입니다. 63세 남성은 매주 월수금 이 방법을 실천한 결과 세균 수치가 80%나 감소했고 입냄새도 정상 수치로 회복됐습니다. 의사들도 놀랄 정도의 자연 개선 사례였습니다. 구강 건강은 자연스럽게 회복되지 않습니다. 올바른 방법, 꾸준한 실천, 그리고 체계적인 관리가 핵심입니다. 다음은 실제로 천연 세정액만으로 30년 된 치주염이 완치된 사례와 구강 질환별 맞춤 세정법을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매일 기본 헹과 일주일에 2, 3회 집중 케어를 꾸준히 하셨습니다. 6개월 후 치과에서 정밀 검사를 받으니 치주염이 완전히 치료되었고 구강 내 세균 수치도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담당 의사는 천연 헹구액만으로 이런 결과를 본 것은 정말 놀랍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헹굼액의 순서와 타이밍입니다. 무작정 사용하는 것보다 체계적으로 사용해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73세의 치과 전문의인 제가 직접 확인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선생님, 이렇게 많은 헹굼액을 다 사용하기 어려운데요. 처음에는 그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에 하나씩만 사용해도 충분히 큰 효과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이제 구강 질환별 맞춤 헹굼 가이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각 질환에 따라 효과적인 헹굼액이 다릅니다. 입냄새가 주된 고민이신 분들은 매일 소금물과 베이킹소다로 기본 헹굼을 하세요. 이 두 가지만으로도 80% 이상의 입냄새를 줄일 수 있습니다. 서울 강동구에 사시는 김정숙 할머니는 이 기본 조합만 한 달 사용하셔도 가족들이 냄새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말했습니다. 주 3회 계피 헹굼으로 항균 관리를 추가하세요. 자연스러운 향까지 더해져 더욱 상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치주염이 있으신 분들은 염증 제거에 집중하세요. 사과식초와 정향 헹굼을 번갈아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이인수 어르신은 이 방법으로 심한 치주염이 6개월 만에 완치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 1회 과산화수소 딥클렌징으로 깊은 곳 세균까지 제거하세요. 이것이 치주염 치료의 핵심입니다. 잇몸 출혈이 있으신 분들은 소금물 헹굼에 집중하세요. 염증을 줄이고 지혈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38년 경력으로 가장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헹굼 후에는 반드시 찬물로 한 번 더 헹궈주세요. 혈관을 수축시켜 출혈을 멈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구에 사시는 박현미 할머니 70세는 매번 헹군 후 찬물로 마무리하는 습관을 만드셨고 그 덕분에 잇몸 출혈이 일주일 만에 완전히 멈췄습니다. 안전한 헹굼액 사용을 위한 추가 정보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헹구액은 식후 30분 후에 사용하세요. 식사 직후에는 구강 내 산성도가 높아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헹굼 시간은 30초를 넘기지 마세요. 너무 오래 헹구면 구강 점막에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특정 성분을 피하시고 다른 천연 헹굼액만 사용하셔도 충분합니다. 헹굼 후에는 30분간 음식 섭취를 피해주세요. 헹굼액의 효과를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단계별 루틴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첫째 주에는 기본 헹굼부터 시작하세요. 소금물과 베이킹소다 헹굼을 번갈아 사용하면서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주에는 케어를 확장해보세요. 녹차나 사과식초 헹굼을 추가해 구강 변화를 관찰해 보시고요. 셋째 주에는 집중 케어를 시작하세요. 정향이나 과산화수소를 추가해 보다 적극적인 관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넷째 주부터는 완전한 루틴으로 만드세요. 모든 헹굼액을 자연스럽게 돌아가며 사용하면서 개인 구강 상태에 맞는 조합을 찾아 꾸준히 관리해 나가면 됩니다. 양치 후 함께하면 좋은 7가지 천연 헹굼액 기억하시죠? 소금물, 베이킹소다, 사과식초, 녹차, 정향, 과산화수소, 그리고 계피까지. 입냄새는 기본 조합, 치주염은 염증 제거와 딥클렌징, 잇몸 출혈은 소금물과 찬물 마무리. 이렇게 질환별로 실천하면 여러분도 건강한 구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구강 건강은 더 중요해집니다. 하지만 방법을 알면 누구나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하루를 더 상쾌하게 만들기를 바랍니다. 기술보다 이해, 나이보다 방법입니다. 이곳은 건강한 노후를 위한 든든한 친구, 건강한 노후생활 TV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